여러분, 혹시 서울 성북동에 산다면 주말이 어떻게 달라질지 궁금하신가요? 성북동에 산다는 건 단순한 거주를 넘어선 특별한 경험을 의미합니다. 주말마다 다채로운 여가와 문화를 만끽하며 삶의 질을 한 단계 끌어올릴 수 있죠. 우선 성북동은 아름다운 자연 환경을 자랑합니다. 북한산 자락 아래 자리 잡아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거나 등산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주말 아침 북한산의 상쾌한 기운을 느끼며 하루를 시작해보세요. 다음으로 다양한 문화시설을 가까이에서 누릴 수 있습니다. 간송미술관, 성북예술창작센터 등에서 수준 높은 전시와 공연을 관람하며 예술적 감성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아기자기한 카페와 맛집들이 골목골목 숨어 있어 미식의 즐거움도 놓칠 수 없습니다. 주말에는 여유롭게 브런치를 즐기거나 새로운 맛집을 탐험하는 재미도 쏠쏠하죠. 성북동에서의 주말은 단순한 휴식을 넘어 풍요로운 문화생활과 자연 속에서의 힐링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경험입니다. 지금 바로 성북동에서 여러분의 주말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보세요.